싶은데? 한다?
응, 진짜.
뭐 어딨어? 내가 어딨니?
내게 이거야. 이거.
나 안 나왔어. 다른 사람 됐다.
만나야
아니. 와! 먹혔어. 미안, 나 먹혔어. 다시 할 거야. 스킨은, 음, 스킨 뭘로 할까?
치킨은 상관없어. 나하고 똑같은 거 할래?
지금이, 어, 그게 뭐야?
캡틴 아메리카?
걔 어딨어? 오빠 어딨어? 아, 이거구나. 이거.
응.
음, 나 어딨니? 오빠 어딨어? 나 계속 먹히는데, 오빠?
왜 좋아?
음.
그냥 다 좋아. 얼마나 됐어? 얼마 안 됐어.
아!
더 사귀어봐.
약물 먹였어.
근데 사귀기 싫대. 왜? 몰라. 내가 별론가 보지 뭐. 너 혼자 좋아하는 거야?
오빠 어딨어? 나 계속 먹히고 있는데, 오빠. 아, 나 왜 이리 못하지?
알바?
깜, 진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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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 오빠 어딨지?
어. 운동했구나.
뭐 help 못하겠어, 이거.
만나볼까?
나 계속 죽는데.
나영아, 뭐 먹을까?
음,
응, 너, 너, 너 어디 있는지 알겠다.
아, 맛있겠다.
순간이동했어. 먹혔어. 먹혔어.
나 오늘 카페 일 안 해. 뭐 하는데?
나 어디지? 내 어딘지 몰라.
말리면 안 돼.
번개 봐.
절대로 안 돼.
번개 주고 먹혔어.
뭐 친구지 친구.
음, 아무한테나 쏘자. 오빠 진짜 어딨어?
만나줘. 너 어디 있는지 알겠다.
불 꺼라?
어, 만났다.
이게 작은 거야?
먹었어, 너가.
어?
너가 나 먹었다.
아, 미안.
화장실 불 켜라 화장실. 화장실 불 켜고 다 꺼라. 화장실 불 켜고 너 확 먹어라.
왜요?
터지려나?
해결이 진짜 드시죠.
헉!
밥 먹는 사람이 있을 때는 딴 일 하는 소리 안 내주는 게 배려요.
없었어.
어수선하잖아.
얼음. 네가 제일 좋아하는 얼음을 먹었고. 아, 힘들어요.
나도 같이.
응.
나 안녕이라고 쳐.
안녕이라고 쳐, 안녕.
깜짝.
네 어머니한테 허락받고 나가 그러는겨.
힝.
게임 찾기에서 안녕이라고 쳐. 내가 만든 거야.
잘났어.
이 판만 하고 끝내야 될 것 같아.
저기 저 설거지도 해야 하고 세연 씨랑 외출하기로 했는데 좀 봐주시면 안 돼요?
시간이 너무 걸려서. 이거 오빠야?
어.
네, 대신 저녁에 세 시간, 아니 네 시간 쉬어드릴게요.
찾았어.
네, 오빠 미안해. 어, 잘못 샀어.
네, 잠깐만요.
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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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을래.
어머니, 안녕하세요. 저 곧 쫓아해요.
천재 죽이기 클럽.
아니, 걔는 지가 딸인 줄 알아.
아, 오빠. 진짜.
응, 뭔데?
아, 왜 그래. 막 이러자고 만든다고 한 거야?
아, 거긴 좋지 왜 세야.
도망칩시다.
아, 날씨도 그럴 수 없이 화창하고.
와, 어돈이가 나 잡아먹었어. 콩다래니가.
나는
안녕이라고 쳤어?
응.
너 펭귄이지?
아니, 부엉이.
오빠한테 복수를 하고 싶어요. 어떻게 복수하지?
나 부엉인데?
어.
감사합니다. 누군지 모르겠지만 난 같이 복수를 도와주시는 게 어떤가요?
어, 그래.
싶었어.
오늘은 바람 소리도 안 나네. 다행이네.
음, 몇 초만 버팁시다.
어, 좋아, 좋아, 아주 좋아.
제가 조금만 내려놓을까요?
됐어. 힘들어.
그냥 있을 때는
아, 게임하기 진짜 힘들다.
소리 안 나는 총 있으면 죽여버리겠어.
헛차.
오케이. 나 사이즈 겁나 커짐.
네, 그러면 다음 시간에 볼게요. 안녕.